안녕하세요, 카드레스스킨입니다. 카드레스스킨은 정품 제품만을 취급하며 사용하고 있습니다. 네, 중국산은 절대로 사용하지 않고요. 캐나다 비비드, 미국 택랩, 미국 3M, 미국 에이버리 이렇게 정품 4사 제품만 사용하고 있고요. 우리나라에서 정품 필름은 이 정품 이 카필름, 컬러 필름이죠. 컬러 필름은 이게 정품 4사밖에 없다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나머지는 전부 중국산이라고 보시면 되시고요. 오늘 차량 시공 지금 다 완료된 차량은 2021년식 벤츠 S580 차량이시고요. 기존에 원래가 미국 택랩사의 캔디 레드라는 고광택 하이 글로시 제품으로 시공이 돼 있으셨고요. 앞뒤 범퍼에 기스가 있어서 그 부분들 판금 작업한 다음에 다른 색깔로 투톤을 원하셔가지고 그때는 원톤이었었거든요. 원톤으로 작업한 차량이 있으셨었는데 마이바흐 스타일로 투톤 작업을 원하셔가지고 캐나다 비비드사의 Matte Emerald Green, 카멜레온 계열인데요. 무광크롬 계열이세요. 무광크롬 계열로 상단 쪽은 작업을 했고요. 하단 쪽은 캐나다 비비드사의 high glossy gloss white 유광 제품으로 했어요. 하단 제품은 하이 글로시 제품인데 도장보다 높은 아니면 도장과 같은 그런 이 광택도를 가진 제품들을 하이 글로시 또는 고광택 필름이라고 하시거든요. <clears throat> 여기 차주분도 마찬가지로 이제 이 직접 오셔가지고 컬러들을 다 선택을 하셨어요. 이제 전화상으로는 이제 어떤 걸로 하신다고 이렇게 정하셨었는데 <clears throat> 아무래도 제가 투톤 같은 경우는 실제적으로 필름 보고 직접 고르시는 게 낫다고 말씀을 드렸었어요. 근데 거의 이제 이 제품을 미리 보고 나서 연락을 주신 거라서 이제 상단 쪽이 화이트로 갈 건지 아니면 하단 쪽이 Matte Emerald Green 무광 크롬으로 갈 건지 그거만 정하시면 되셔서, 그것만 정하시면 되셔가지고 상단 쪽을 최종적으로 이제 캐나다 비비드사의 Matte Emerald Green으로 작업했고요. 하단 쪽은 캐나다 비비드사의 <coughs> 화이트 글로스 유광 하이 글로시 제품이죠. 도장보다 광택도가 높은 아니면 도장과 같은 제품을 같은 광택도를 가졌다고 해서 그렇게 투톤 작업했습니다. 사실 요 정도의 이 컬러 좀 어떻게 보면 좀 과한 편이 있기도 한데 전체적으로 작업을 해놓으니까 사진 동영상 다 보내드렸는데 잘 고르셨다고 말씀드려요. 요 매트 같은 경우는 이 매트 무광 크롬이죠. 무광 크롬 같은 경우는 캐나다 비비드사의 이 특징 중에 하나는 매트 계열 같은 경우는 기스 방지 코팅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뭐 아무래도 뭐 강제적으로 많이 긁거나 좀 심하게 긁으면 긁히겠지만 기본적으로 세차 스크래치로는 잘 기스가 안 나는 그런 코팅층이 형성이 돼 있어요. 이거는 저희가 지금 매트 작업을 굉장히 지금 많이 하고 있는데 거의 다 지금은 이제 어떤 색상을 원하시면 저희가 4사의 정품 4사의 제품을 다 보여드리고 있거든요. 다 보여드리는데 다들 그 캐나다 비비드사로 선택을 하세요. 이유가 되게 간단하세요. 우선 필름의 두께, 그리고 필름의 내구성, 그리고 이 무광 계열 같은 경우는 기스 방지 코팅이 기본적으로 들어가져 있어서 선택을 안 할 수 있고, 가장 중요한 거죠. 가장 중요한 거는 가격입니다. 가격. 모든 데이터 시트가 정품들 중에서 가장 높으세요. 필름의 두께서부터 뭐든지 다 가장 높은데 가격까지 정품 제품 중에 뭐 에이버리 3 막 거의 비슷한 가격으로, 같은 가격, 거의 비슷한 가격으로 시공을 할 수 있으니까 사실상 이 캐나다 비비드사의 제품을 선택을 안 할 수가 없는 거죠. 예. 내구성도 기본적으로 3년 이상인데 정품 제품들 중에 가장 내구성이 높은 제품이세요. 거기다가 필름의 두께도 거의 2배 가까이 되시고요. 거기다가 무광 계열의 제품들은 기스 방지 코팅까지 돼 있으니 사실 선택을 안 할 수가 없죠. 이제 색깔이 이제 색상이죠. 색상이 고객이 원하는 거에서 맞아떨어진다면은 무조건 캐나다 비비드사로 갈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저희 캐나다의 몬트리올에 본사가 있는 VViViD 사이트의 그 홈페이지에서도 정확한 데이터나 그 내구성이라든가 그런 걸 전부 확인하실 수 있으시고요. 저희 카드레스킨에서도 캐나다 비비드의 제품은 데이터 시트를 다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정품과 중국산과의 차이가, 이 정품들은 자기네들이 필름을 오랫동안 연구 개발해서 만드는 필름이고, 중국산은 딱 이렇게 보시면 되세요. 뭔가를 빼먹고서 만들어서 어떻게든지 싸게 팔아서 이 차에 영향을 주거나 안 좋은 불편한 일을 하는 게 중국산 필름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우선은 그렇게 그거는 여기까지만 말씀을 드리고요. 요 제품으로 지금 돼 있으네. 약간의 이제 이 무광크롬 계열들은 빛에 따라 좀 반응하고 그늘 아니면은 햇빛 뭐 아니면 조명 그런 어떤 차의 굴곡 그런 거에 따라 좀 반응하는 편이라서 밤에가 더 훨씬 이쁘세요. 지금은 낮이고 저희도 이제 조명을 켜놨는데 밤에는 완전히 틀리세요. 요거 저희가 가까이에서 한번 보여드려 보겠습니다. 조금 마이바흐 S580 정도면 사실 쉽게 도전하실 수 있는 색상은 아니신데 해놨는데 차가 오히려 더 묵직해진 것 같으세요.
저도 이렇게 시공을 하면서 과연 매치가 맞을까 안 맞을까 좀 고민을 많이 했었는데요. 매치가 아주 잘 맞으세요. 앞범퍼는 그릴 같은 데들을 전부 튜닝하신 것 같으세요. 그래서 범퍼는 탈착을 했는데 그릴 그런 거는 전혀 뜯지를 못했어요. 글루건이라든가 그런 거를 굉장히 좀 꽉 조여놓은 완전히 좀 해놓은 상태라서 저희가 그거를 탈착해서 할 수는 없을 것 같아서 그대로 탈착만 해서 좀 안쪽까지 좀 작업을 하는데 좀 집중을 했습니다. 요즘에 요 부분을 좀 빼죽하게, 아니 빼죽하게란다. 아주 날카롭게 따야 되는데 요렇게 날카롭게 따게 되면은 사실 이 끝부분이 100% 뜨거든요. 근데 차주분께서 조금 지저분해도 되니까 맨 끝쪽으로 PPF를 좀 하나 대줬으면 했다고 해서 PPF를 대고서 PPF도 좀 최대한 얇게 오려냈어요. 이렇게 하면은 이 끝에 무리가 뜨질 않죠. 이게 원래 제 아이디어가 아니라 고객님의 아이디어입니다. 그렇게 좀 해달라고 하셔가지고 저희야 뭐 저기에다가 PPF 하나 더 해드리는 거 뭐 서비스도 아니죠. 뭐 뜨지만 않는다면은 저희도 그걸 찬성을 해서 고객님이 원하시고 그렇게 해달라고 하시면은 그렇게 해드리는 게 맞는 것 같으세요. 더 그냥 뭐 그런 것들 다 저희가 큰 저기 작업이 아니라서 서비스를 해드릴 수 있는 부분들이거든요. 뒤쪽도 마찬가지로 그 라인 쪽에 이렇게 PPF를 하나 댔어요. 이러면 전혀 뜰 수가 없죠. PPF는 점착이 일반 컬러 필름보다하고 좀 틀리세요. 일반 컬러 필름하고 좀 틀려서 좀 점착이 되게 세다고 해야 되나요? 예, 좀 세세요. 그래서 PPF를 붙이면 좀 이 마감 쪽이라든가 그런 쪽에 좀 많이 뜰 것 같은 그런 것들은 좀 해놓으면은 좀 안정감이 좀 있는 편입니다. 저희가 벌써 요 매트 에메랄드 무광 크롬을 전체를 두 대를 하고요. 지금 한 대는 지금 이제 마이바흐 투톤 작업에 들어간 거거든요. 전체 하신 분들, 그 고객님도 굉장히 만족해 하셨고, 전체 하신 분 그때 아마 그 450D인가 벤츠 차량 450D 차량에 했었는데 조금 튈 수도 있다고 그랬었는데 막상 완료되는 거 튀지 않고 좀 이 필름이 좀 암흑 같은 그런 느낌이세요. 암흑 같은 건데 좀 무광크롬 느낌이 나는 그런 재질이라서 굉장히 좀 마음에 들어 하셨어요. 우선 중요한 건 무광 크롬인데도 불구하고 가격, 필름의 내구성, 그리고 이제 그 기스 방지 코팅까지 돼 있는 그런 필름이라서 고객님이 마다할 이유가 없죠. 마다할 이유가 없이 그냥 되게 좋아하셨어요. 근데 아무래도 무광크롬 계열들은 약간의 가격 차이는 조금 있어요. 근데 많지 않으세요. 네, 많지는 않으시고요. 어바웃 저희가 투톤 작업이고 전체 작업했는데 뭐 금액은 뭐 아무래도 투톤 작업이라서 일반적으로 그냥 원톤 작업보다는 가격은 조금 더 나오세요. 오늘 2021년식 벤츠 S580 차량, 예, 이렇게 완료해서 오늘 S580 차량은 여기까지 설명드리고요. 저희가 지금은 이제 소나타구나. 아, 소나타 차량도 원래는 에이버리 슈프림 사틴 블랙하고 3M 사틴 블랙, 그거 둘 중에 고민하시고 오셨었는데, 이 차량 캐나다 비비드사의 무광 그 사틴 블랙 보여주셨더니 가장 세 가지 필름을 저희가 다 보여드렸는데 세 가지 필름 중에 캐나다 비비드사가 워낙 검정색에 가깝게 나와서 세 개 다 보고 필름의 두께 만져보시더니 그 가격이 비슷하다고 자기 무조건 이걸로 해달라고 해서 이것도 지금 이제 청소 끝나면은 캐나다 비비드사의 사틴 블랙 차량으로 시공 완료해서 또 저기 시공 완료해서 또 영상 또 보내드리겠습니다. 지금 저희가 또 BMW 5 시리즈 차량 지금 뭐 예전에 사틴 블랙이죠. 에이버리 사틴 블랙으로 작업을 하셨었는데 지금 또 꽤 저희 쪽에서 꽤 오랫동안 차를 맡기셨던 분인데 그 비비드 필름 물어보시고서 그거 제거하고, 예, 화이트 유광 gloss 화이트 high glossy 제품으로 바꾸고 싶다고 차 보내셨다고 그것도 또 촬영되면은 또 같이 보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I live inside my own world of make-believe. Kids screaming in their cradles, profanities. I see the world through eyes covered in ink and bleach. Cross out the ones who heard my cries and watched me weep. I love everything. Fire spreading all around my room. My world's so bright, it's hard to breathe, but that's alright. Hush. Take my My eyes open to force reality. Why can't you just let me eat my weight in glee? I live inside my own world of make-believe. Kids screaming in their cradles, profanities. Some days I feel skinnier than all the other days. Sometimes I can't tell if my body belongs to me. I love everything. Fire spreading all around my room. My world's so bright, it's hard to breathe, but that's alright. Hush.